I don't know nobody on my level, dripping sauce like a boss, plus I'm rocking heavy metal. I just want a bag, like a old lady. I'm backwood smoking, I don't own papers, pass that eight oh eight. That don't, don't shake her. Oh, bitch, you know I'm grinding like a pro skater. Baby mama bugging, I'm so quick to hit ignore. Buku bitches in my bed.
마이클 조던 날아가는 모양. 자, 지금부터 형이 니네들한테 여자한테 고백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건데, 당연히 이 영상은 고백하라고 찍는 영상이 아니야. 형 고백하는 거를 증오하는 거 알고 있지? 그치? 형 영상을 조금이라도 봤으면 알 거야. 사실 여자한테 고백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 첫 번째, 여자한테 다가간다. 두 번째, 고백한다. 세 번째, 결과를 얻는다. 끝. 되게 간단해. 아주 쉬운 일이야. 니네는 맨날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 막 어떻게 고백을 하느냐, 어? 저희 어떤 고백 멘트가 좋습니까? 여자를 부르르 떨게 만드는 <laughs> 고백 멘트 없나요? 막 이러는데, 솔직히 그런 멘트는 존재하지 않아. 그냥 막 그냥 니네 그냥 아무거나 갖다 껴맞추면 그게 고백 멘트가 되는, 되는 거야. 어, 무슨 뭐 그런 거 있잖아. 막 부르르 떠는 거. 막 들으면 막 소름 끼치는 거 막. 그거 있잖아. 네가 뭐 그릴 수 있는 만큼 원을 그려봐. 그걸 뺀 만큼 너를 좋아하고 있어. 우리 오늘부터 일 일 할까? 막 이런 멘트 있잖아. 지금 내가 하면서 지금 막 안면 근육이 막 그런 멘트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 어, 고백은 그러니까 되게 간단해. 여자한테 그냥 다가간다. 두 번째 뭐야? 고백한다. 세 번째 결과를 얻는다. 그냥 이렇게 그냥 이어져 있어. 이게 끝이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생각하는 거는 여자한테 어떤 고백으로 인해서 그 고백 멘트를 되게 거창하게 해가지고 여자의 마음을 뭐 부르 떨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에이에프씨들의 흔한 착각이야. 절대 여자는 멘트를 거창하게 쳤다고 해서 부르 떨지도 않고, 그것 때문에 하기스 찰 일도 없고, 그것 때문에 널 사귈 일도 없어. 그러니까 중요한 핵심은 뭐야? 일단 고백하는 그 상황에서 여자가 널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 이것만이 핵심이야. 오케이? 여자애들이 극혐하는 고백 방식에 대해서도 형이 좀 설명을 해줄게. 첫 번째가 뭐냐면 꽃 사다 바치는 거. 꽃 갑자기 준비해, 짜란 준비하고 갑자기 뭡니까? 옆에 어? 탁 치면은 어? 갑자기 약사분들 오셔가지고 빠바바바바바바 어? 좆되는 거야. 알겠어? 바로 부르르 떨면서 뭐야? 바로 유람선 밑으로 여자가 다이빙 해버린다고. <laughs> 알겠어? 절대로 뭐 한강 유람선 뭐야? 잠원 온 있잖아. 온. 거기 잡아놓고 뭡니까? 꽃 좀, 꽃 숨겨놓고 갑자기 박수 치면 꽃 갖고 오고 막 이거 해가지고 여자한테 고백하고 이런 거 좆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무릎 꿇는 거. 갑자기 여자한테 특히 극장, 극장 같은 데서, 심지어 이건 결혼도 아니고 프로포즈도 아니고 고백인데 갑자기 사람들이 우르르 나가. 삼 년 넘게 친구로서 옆에서 지켜본 것 같아. 이제 내 마음을 받아주지 않겠니? 뭡니까? 나가는 군중들하고 같이 나가게 돼 있어. 알겠어? 고백에는 자꾸 뭐를 드리려고 하지 말라고. 그리고 무릎 꿇는 거 있잖아. 여자들 되게 싫어해. 어? 이게 되게 로맨틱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절대 안 로맨틱하다. 무릎을 꿇는 순간은 정말 프로포즈 때뿐이야. 제가 어? 와사바리 걸어서 무릎 꿇고 같이 꿇어. 어? 앞으로씩 같이 맞춰가자고. 어? 아, 농담이고 무릎 꿇고 막 이런 고백하지 말라고. 부르르 떨게 돼 있다고. 자, 그 다음에 싫어하는 고백이 뭐냐면 먹는 거에 반지 넣어버리는 거.
어, 뒤지게 돼 있어. 먹다가 씨발 이빨 나가잖아? 임플란트 해줄 거냐고. 바로 여자 쪽에서 들어오게 돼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절대 먹는 거에다 뭘 넣지 마. 음식은 음식 그 자체로 사랑해줘야지. 알겠지? 여자애들이 절대 감동받지 않아. 그래서 형이 어, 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고수들은 여자한테 고백하는 경우가 없어. 왜냐면 고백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야. 사실상 딱 느껴지거든, 이 여자애가 나를 좋아하니까. 고백, 고수 같은 경우는 칼리도 잘 되지. 어? 그러니까 파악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데 여자가 지금 나를 좋아하는 게 너무 느껴지거든. 그럼 거기서 고백을 할 이유가 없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가면 되는 거지. 예컨대 뭐 내가 이 여자를 사귀고 싶다? 그럼 그냥 그렇게 사귀는 모드로 진행하면 되는 거고, 사귀고 싶지 않다? 그럼 뭐야? 연락 두절하면 되는 거고. 간단하다고. 오케이? 그러면 되는데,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원론을 좀 생각해봐. 여자애가 어차피 나를 좋아하고 있잖아. 그럼 고백하지 않는다고 해서 여자가 날 떠날까? 아니란 말이야. 오히려 답답함만 쌓이지. 그러다가 어느 순간 뭐야? 여자애가 나한테 먼저 물어보게 돼 있어. 오빠, 도대체 우리는 어떤 사이야? 이렇게 백 퍼센트 물어보게 돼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네가 마카를 흐흐흐 쳐가지고 뭐야? 부르르 떨게 만든 다음에 게임을 그냥 진행해 나가면 돼. 그럼 여자애가 기다릴 거 아니야, 옆에서. 어, 도대체 우리 모인 사, 어, 어, 오빠가 나한테 고백할 것 같은데 왜 고백하지 않지? 사실 이 고백이라는 거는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특수한 상황, 좀 특수한 어떤 그런 전통을 갖고 있는 건데, 고백을 남, 그러니까 여자가 받아야 된다는 어떤 그런 틀이 있단 말이지, 그치? 근데 그걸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는 거야, 전혀. 오케이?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기 때문에 여자 쪽에서 기다리다가 먼저 역고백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여자애가 오빠 우리는 도대체 어떤 사이야? 어? 오빠는 날 어떻게 생각해? 막 이런 게 들어와 버리면 사실상 역고백을 받은 거야. 오케이? 이래버리면 선택이 굉장히 쉽지. 고수들이 왜 이렇게 하냐면 한 가지 의외 사례가 있어서 그래. 그러니까 뭐냐면 여자애가 날 좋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여자애가 날 좋아하다가도 갑자기 고백을 딱 들어버리잖아? 그럼 갑자기 마음이 변하는 여자애들이 있어. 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종류의 여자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내가 얘를 좋아하다가도 어? 갑자기 나한테 고백하니까 이 사람이 갑자기 싫어지는 이런 여자애들이, 청개구리 같은 뭡니까? 여자애들이 있다고. 그러다 보니까 고수들은 그걸 경험적으로 알기 때문에 굳이 고백을 안 해. 그리고 굳이 고백을 안 해도 내가 이렇게 하면 할수록 여자애들이 더 안 달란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전략을 사용한다고. 알겠어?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고백을 하지 말고 그냥 마카를 타면서 그냥 게임을 그냥 타면서 그 플로우를 그냥 타서 그냥 게임을 진행하면 돼. 계속 만나다 보면 어느 순간 여자가 고백하게 된다고. 알겠어? 그리고 그때 너는 여자애를 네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그 프레임으로 설정해서 그 프레임 안에서 여자를 택하면 된다. 알겠어? 어, 그래서 마음에 들면 사귀는 거고 아니면 그냥 응? 집에 가시는 거고. 그래서 한 가지 기억해. 고백은 그냥 네가 좋아하고 있는 거를 여자한테 확인시켜주는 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이거 꼭 기억해. 고백은 더 멋있게 더 아름답게 해야 하는 겁니다 라고 알려주는 뭡니까? 연애 전문가들이 있는데 이런 거 듣고 뭐예요? 부르르 떨고 빙의 돼가지고 고백하면은 상황 자체를 망하게 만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고백을 하게 되면 결정권은 그 자체로 그냥 여자한테 넘기게 돼. 솔직히 말하면은 네가 이미 고백을 해야만 하는 에이에프씨면은 여자는 솔직히 지금 네 상황이 어떤지 알고 있어. 너는 그렇지 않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너는 이미 그 여자한테 미친 듯이 티를 냈을 거라고. 어, 그 여자들은 남자보다 훨씬 촉이 좋고 그런 식의 칼리를 잘 해내. 이해 가냐? 그러니까 네가 굳이 고백을 안 해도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 지영아 이래버리잖아. 아, 왔구나. 이미 알고 있어요 쟤들은. 너는 이미 티를 굉장히 많이 낸다고. 그런 상황에서 고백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고백을 어떻게 잘했다고 해서 네가 바뀌진 않아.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이 어떻게 막 바뀌어지기엔 되게 역부족이라고. 굳이 네가 어떤 무슨 멘트 막 이런 걸 준비할 필요가 없다고. 내 형은 장담하는데 힘들어. 쉽지 않아. 그래서 형이 만약에 이 에이에프씨들이 정말 너무 힘들어서 선생님 전 고백하지 않으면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부르떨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에이에프씨들을 위해서 그래도 최소한 어? 할 수 있게끔 형이 좀 얘기를 해줄게. 자, 요것만 좀 파악해봐. 하나, 첫 번째, 너한테 여자애가 네가 여자한테 만나자고 했을 때 모든 약속에 응하는지 좀 그걸 봐봐. 첫 번째고, 자, 두 번째, 네가 연락을 안 하면 여자한테 먼저 연락이 오는지 또 파악을 해. 그러니까 아이오아이 신호들을 보내는지 좀 체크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아이오아이 신호를 보내는 것들은 형이 다른 영상에 여자가 호감을 나타낼 때 보내는 신호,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찍어놨으니까 그걸 좀 참조를 해주고, 예를 들어서 뭐 얘가 네가 얘기할 때 별거 아닌데 웃는다거나. 근데 이럴 때는 이제 네가 어느 정도 파악이 된 거거든. 아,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어, 좀 파악이 된 건데, 문제는 뭐냐면 고백하면은 위험성이 이렇게 많이 따르기 때문에, 따르기 때문에 굳이 고백하지 말고 처음에 얘기해 준 대로 그냥 플로우를 타라고. 마카마카 치면서. 알겠어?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역고백을 받아 그냥 여자한테. 어? 나 어떻게 생각하냐고. 알겠지? 네가 고백을 했는데 어쩌다가 얻어 걸렸어, 여자애한테. 얻어 걸렸어. 그래서 이제 고백을 받아줬어, 여자가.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떡할 거냐고. 너는 일단 기본적으로 매력을 갖추지 못한 상황인데, 그러면 일단 만나는 동안에 여자가 질리게 된다고, 너한테 금방. 그럼 결국엔 헤어진다고. 그러니까 고백을 했으면, 받아줬으면, 그래서 그 다음은 뭐? 그 다음 어떡할 건데? 여기에 대한 준비들이 대부분 안 돼 있다고. 어? 여자 입장에서 봐봐. 이렇게까지 애원하는데 한번 만나보자. 어? 제발 사귀어달라고. 너 아니면 안 돼. 막 이렇게 울고불고 짜니까 여자 그래 뭐 이렇게. 근데 그 다음 보여줄 매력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 이 만남이 오래될 것 같냐고. 그래서 고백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매력을 어떻게 여자한테 발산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기술들을 오히려 더 많이 익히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너한테는. 에이에프씨 친구한테는 그게 더 필요한 거라고. 알겠어? 여자가 원하는 것이 좀 무엇인지 좀 정확히 좀 알아야 되는 거고, 어떻게 해야 남자한테 빠져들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좀 거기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야 돼. 알겠어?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 네가 고백을 해야 될 이유가 없을 거야. 알겠지? 어, 파이팅 하는 걸로. 고백에 대해서.
고백을 하지 말라요, 말라요.
아, 그래도 어떻게 하면 고백의 성공률이 좀 더 높다. 장미꽃 주고 고백하는 거 어때요? 피아노 치면서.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